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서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주님께서 기억하실 것입니다. 빨리 모든 제한에서 풀려 마음껏 여러분의 얼굴을 보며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는 신앙의 본질에 대해 계속 설교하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신앙의 본질을 상실하여 많은 문제가 노출되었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식이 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하나님 나라와 예배, 자기중심의 영향력에 대해서 지난번에 설교를 했습니다. 요지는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현재 지금 하나님의 주권을 여기에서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살면 사탄의 그물에 사로잡혀서 빌빌거리며 허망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면 좋은 영향을 아무에게도 줄 수 없습니다. 자기 중심은 반드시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게 되죠. 십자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면 시대가 추구하는 가치관을 따라 가게 되어서 경쟁과 대립, 불신과 욕망에 사로잡혀 비탄한 인생이 됩니다. 자기 중심은 요한일서 2장 16절 말씀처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인생의 전부인 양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욕심은 반드시 죄로 이끌게 됩니다. 자기 중심은 사탄이 활개치는 통로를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뜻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사탄은 여러분을 갖고 놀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게 되죠. 그 사람의 중심을 보지 않고 여러분의 잣대로 상대방을 판단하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 도움되는 사람을 자기 중심으로 살면 만날 수 없습니다. 관계가 차단되어 더욱 고립되죠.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옆에 붙여주심으로 인해 우리의 선한 영향력은 몇 배로 커지게 됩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면 스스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질 뿐만 아니라 좋은 사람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여러분을 멸망시키는 사람을 곁에 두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과 내 얼굴을 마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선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 됩니다. 자기 중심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27편 4절에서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태도와 의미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자 기본이자 전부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동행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관심은 자기에게 집중됩니다. 자기 목적만 생각하게 되죠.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관심이 온통 자기에게 쏠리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이러한 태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죠. 다윗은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을 자신의 전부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바라보는 것을, 하나님 마음 살피는 것을 가장 우선한다고 했습니다. 많은 일 가운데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에서 선택하여 우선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찾았습니다. 이것만을 구했습니다. 다윗에게 유일한 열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러한 태도가 조금이라도 있습니까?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다윗은 일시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살고 싶은 열망을 소유했습니다. 성경 원어는 과거, 미래, 현재를 포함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뜻에 살겠다는 실천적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 생활을 위해 다윗은 여호와의 집에 살겠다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나타나는 지성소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는 다윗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성전의 개념은 단순히 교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는 생활 공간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 아름다움이 자기 삶에 나타나길 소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자신을 통해서, 즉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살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신의 필요와 목적, 그 응답만을 간구하고 있는데요. 그 간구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가 된다면 하나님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다윗처럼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다윗은 자기의 마음이 산란하게 부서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묻는다고 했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판단, 행동이 옳은지 그른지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성경에서 사모한다라고 했는데요. 이 단어의 원어 의미는 조사하다, 숙고하다, 문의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 위에 기도를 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길을 알기 위해 조사하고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의 지시를 기다리겠다는 의지의 표현을 확고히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겠다는 의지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자기의 판단대로 움직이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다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갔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사울 왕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얻는 교훈이 있습니다.
역대상 10장 13절을 보면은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여러분, 사울이 되겠습니까? 다윗처럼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윗처럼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과의 사귐이요 교제입니다. 위대한 복음 전도자 바울은 예수님 외에는 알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예수님의 심장을 소유하여 기독교를 굳건히 세운 인물이 되었습니다. 인품이나 성품은 그 얼굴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인 것이죠. 임재는 히브리어 얼굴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보여주실 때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했습니다. 물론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육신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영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소망하여 다윗은 항상 예배로 나갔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영의 눈으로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결심한 대로 되는 게 아니지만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자기에게 향하신, 나에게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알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간구하면 주님께서 길을 보여주시고 열어주십니다. 가정에서, 사회에서, 부대에서 각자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돈과 명예, 물질, 세상적 권세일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 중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신앙은 갑자기 성숙하지 않습니다. 점차 자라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치관을 바꾸십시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에 여러분 인생을 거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선택했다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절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자기 처지를 인식하고 하나님을 찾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즉, 기도하며 나아가는 거죠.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또 죄를 지어도 절대 낙심하지 말고 회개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멋진 여러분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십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